지금 보시고 계신 가든은 생화로 준비되어 있는 가든입니다. 저희가 1층 나가시면서 gated garden으로도 나가실 예정이신데 다양한 테마를 가진 조경을 만나보실 수 있고 아크로에서는 이런 small garden 형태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컬렉션이 직선 형태의 단층 하우스를 보여드렸다고 하면 이번에는 복층의 아치 패턴이 있는 곡선이 이루어진 하우스입니다. 150평 정도의 하우스로 지금 보시는 공간은 welcome zone이라는 공간이에요. 저희가 이번 하우스 설계하면서 사업가 부부가 사는 집으로 설정을 해서 비즈니스 미팅도 하실 수 있는 호텔의 라운지 개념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포이어 공간을 통해서 이제 내부로 들어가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living zone이 저희 하우스 2의 테마를 담은 공간입니다. 다양한 컨텐츠로 제시하고 있고 여기는 사교 모임을 하는 부부의 일상을 담아서 조금 더 연출을 해봤습니다. 지금 천정 보시면 천정 높이가 8.1m예요. 압도적인 개방감이 느껴지실 텐데 living zone의 천정은 8.1m, 기준 천정은 3.3m입니다. 지금 이 높은 천장고에서 보시면 아치 패턴을 적절하게 적용해서 우아하고 클래식한 하우스로 연출을 하고 있고 계단만 보시더라도 곡선이 매우 아름답게 연출이 되어 있어서 이 집의 오브제처럼 보일 수 있게 잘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Collector's house의 주제에 맞게 부부가 와인을 수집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번에 아크로의 감성을 담아서 디자인해서 kitchen reno와 함께 설계해본 와인 cellar입니다. 약 500병 정도 보관할 수 있는 cellar예요. 주방은 이번 하우스 2의 주방은 hidden 주방입니다. 앞서 보셨던 하우스 1을 open kitchen으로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대형 hidden kitchen으로 사교 모임을 하는 부부의 일상을 담아서 많은 양의 음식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가전이 2대씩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앞서 보셨던 하우스는 삼성 가전으로 보셨을 텐데 이번 가전은 LG입니다. 지금 주방에는 상부장이 없이 안쪽으로 다 수납 공간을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세탁 공간까지 원스톱 세탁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guest room은 master zone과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guest room입니다. 이번 하우스를 저희가 딩크족이라고 예상해서 만들었지만 사실 자녀가 성장했을 때는 독채처럼 이용할 수 있는 룸의 형태예요. 천정도 보시면 천정의 곡선 처리가 매우 아름답게 되어 있어서 하우스 1과는 또 다른 디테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guest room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드레스룸과 욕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저희가 굉장히 public한 공간으로 제시했는데 지금 보시는 2층은 부부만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부부 전용 미니바가 설치된 second living room입니다. 지금 보실 공간은 hidden 공간입니다. 앞서 보셨던 하우스 1에서 남편의 취미 공간으로 디지털 암스 컬렉션을 보셨는데 이번에 두 번째 하우스에서는 AV room입니다. 이제 master zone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처음 보실 공간은 master bathroom입니다. Master room입니다. Master room 앞쪽에 테라스가 전개가 되어 있어서 앞서 보셨던 mini pool이 테라스랑 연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mini pool을 담은 테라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1층에서 가든 보셨는데 저희 viewpoint예요. 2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런 생화로 이루어진 가든이 너무나 멋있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아크로에서는 small garden 형태로 적용해서 세대 내에서도 아름다운 수목을 보실 수 있도록 적용할 예정입니다. 이번 하우스 2의 dress room은 남녀가 각각 사용하는 dress room으로 전개해봤습니다. 여성의 dress room 가시기 전에 저희가 tea room을 준비를 해봤어요. 다양한 제안으로, 공간의 제안으로 보시면 되시고 저희가 다 도장 마감을 하고 있는데 dress room과 tea room에만 벽지를 한번 이용해봤습니다.